보훈병원 성과연봉제 밀실합의 무효, 김옥이 이사장 보훈인사 철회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정재호 의원입니다. 우선 제가 모두 발언을 좀 하겠습니다. 작년 한 해 우리 대한민국을 골병들게 만든 이슈 중에 하나가 성과연봉제였습니다. 성과연봉제는 이름은 참 이쁩니다만은 안을 들여다보면 해고연봉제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이 성과연봉제의 추세로 임금과 근로계약을 하는 이런 나라들은 없습니다. 캐캐묵은 방식을 대한민국의 약자들의 팔을 비트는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기껏 구조조정이라는 미명하에 하는 짓이라고는 노동자들 임금 깎고 팔 비틀고 내모는 이런 식의 정책을 해온 것이 박근혜 정부였습니다. 최근 촛불 국민행동 6대 적폐청산 요구사항 중에 이 성과연봉제 철폐가 들어가 있습니다. 온 국민이 요구하고 있고 전 노동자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정무위원회에서도 주로 금융기관 노조들이 많은 요구를 해왔습니다. 성과연봉제는 노동자를 망칠 뿐만 아니라 회사도 망칠 것이다. 왜? 과도한 경쟁이 결국은 사고를 불러일으킨다. 이런 것입니다. 더구나 오늘 기자회견하는 이 의료, 특히 공공의료 부분에 있어가지고 성과연봉제의 적용은 공공의료, 의료의 공공성을 망치고 돈 버는 환자를 돈 버는 수단으로만 바라보게 만드는 그러한 적폐를 또 양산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과연봉제는 위헌이고 법률의 위반이 명백합니다. 최근 철도노조에서 제기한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서 받아들였습니다. 근로자의 임금에 불이익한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사법부의 판단이었습니다. 이 판결을 뒤집어 보면 향후에 성과연봉제로 인하여 이것이 불법적으로 결행되었다라는 것이 법원에서 본안소송에서 판결이 나게 되면 이 일을 주도한 이사, 사외이사, 이사회에 자기 서명을 한 모든 당사자들은 근로자들의 임금 손해본 만큼 임금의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을 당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순실 재벌 청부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성과연봉제입니다. 아시다시피 삼성 구조조정 과정, 삼성의 지배구조 개선과 관련해서 공정위도 협조를 했고 모든 정부 금융기관들이 협조한 것이 특검 수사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삼성 합병과 관련해서 승인되는 그 이튿날 성과연봉제 관련해서 강력히 시행할 것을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지침을 내리게 됩니다. 최순실의 적폐 중에 상적폐가 이 성과연봉제 재벌 청부 정책 수용했던 그것입니다. 온 국민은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방향이 잘못된 것을 속도를 내라고 하면 다 함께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성과연봉제는 조속히 종식되고 철회되어야 되고 정부 정책에서도 빼야 됩니다. 황교안 권한대행은 이 성과연봉제와 관련해서 더 이상 추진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당장 하길 촉구합니다. 다음은 우리 보건산업의료노조 박민숙 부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보건의료노조 부위원장 박민숙입니다. 보훈병원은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들의 치료와 재활을 목적으로 설립한 공공병원입니다. 이런 곳에 박근혜 정부는 성과연봉제 도입을 강요했습니다. 공공병원의 성과연봉제를 도입하면 돈벌이 경쟁으로 내몰리고 환자들은 돈벌이의 대상이 됩니다. 과잉진료가 횡행할 거고, 그리고 협업 문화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 속에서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환자들의 안전과 의료사고의 위험이 대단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보건의료노조 5만 명의 조합원들은 보훈병원의 성과연봉제 도입을 막기 위해서 지난 1년간 철도노조, 공공운수노조, 금융노조 40만 공공부문 노동자들과 함께 파업을 벌여왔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임금 근로조건을 지키는 것을 넘어서서 보훈병원의 공공성, 보훈병원의 존립 이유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노동조합의 투쟁이었습니다. 작년 11월 10일 우리는 전면 성과연봉제 폐지를 위한 파업을 앞두고 노사 간의 극적인 합의를 이룬 것이 있습니다. 이미 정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공공부문의 성과연봉제 도입 자체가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에서 추악한 거래의 산물이었음을 드러나고 있었고, 야3당 원내대표가 11월 1일 날 국회에서 만나서 철도노조의 파업 등 공공부문의 성과연봉제 도입을, 공공부문의 성과연봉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회 내 사회적 대화기구를 설치하기로 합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사는 보훈병원의 파업을 막고자 성과연봉제는 국회 논의와 여론에 맡기고 임금과 근로조건의 단체 협약만 합의하는 것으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임금과 근로조건만 가지고 11월 10일 파업 돌입 3시간을 앞두고 밤샘 교섭을 통해서 저희는 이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그런데 두 달이 지나고 나서 지부장이 바뀌고 올해 1월 3일 날 보훈병원 보훈복지의료공단의 김옥이 이사장과 보훈병원 전 김모 지부장이 밀실 합의를 통해서 성과연봉제를 직권 조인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이것은 5200 보훈공단 노동자들을 기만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훈병원의 공공성을 훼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부장에 대해서는 협박과 회유 그리고 승진을 미끼로 했다라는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옥이 이사장은 칠순의 육군 대령 여군 출신입니다. 2년 전에 취임할 때부터 친박 낙하산이라고 하는 내용들이 전 우리 직원들한테 퍼져 있는 바 있습니다. 본인도 스스로 박근혜 대통령과 친하다라고 얘기를 떠벌리고 다닌 바가 충분하게 있습니다. 작년 11월 26일 김옥이 이사장은 2년의 임기를 만료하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11월 10일 날 몰래 아무도 모르게 교섭대표권자는 접니다. 보건의료노조 위원장을 대리한 부위원장이 교섭대표권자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 합의를 한 사실이 없는데 모두를 속이고 합의를 하고 두 달 가까이 이 내용을 공표하지 않기로 밀실 야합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10일 날 이런 합의를 몰래 하고 나서 11월 22일 날 인사혁신처는 김옥이 이사장에 대해서 1년 연임을 통보합니다. 공공기관장이 연임을 할 때는 인사추천위원회와 임용 절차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임용 절차 없이 덜컥 연임이 되었습니다. 당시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국정이 마비되고 있었고 30개 공공기관장들이 모두 공석이었습니다. 어떠한 인사권도 행사되지 못하는 시기에 유일하게 인사권이 행사되어서 연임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박근혜 정부의 적폐인 성과연봉제 강행을 했고 그것도 지부장과 공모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성과연봉제를 합의한 것에 대한 보훈인사, 밀실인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보훈병원의 공공성을 훼손했고 국가유공자를 상대로 돈벌이를 강요하고 뿐만 아니라 근로기준법을 위반하고 범법행위를 자행하고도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는 김옥이 보훈복지의료공단 이사장은 이사장의 자격이 없습니다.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이사장에 대해서 단체협약 무효 소송뿐만 아니라 지부장과 공모한 혐의를 물어서 배임수재죄로 다음 주에 고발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국민의힘에 의해서 박근혜 탄핵되었듯이 박근혜 적폐 1호 그리고 부역자인 김옥이 보훈복지공단 이사장은 즉각 퇴진해야 됩니다. 보건의료노조 5만 조합원들의 총력을 모아서 반드시 퇴진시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보훈병원 지부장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보훈병원에서 30년 재직한 간호사 위원장 박은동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6년 28일 날 전국 병원에서 보훈병원에서 당선된 지부장입니다. 그래서 지부장으로 당선되고 노동조합에 딱 왔습니다. 왔는데 전 지부장인 김석원 지부장이 저녁 식사로 만나자고 해서 잠깐 나갔는데 사측과 노측이 함께 성과 연봉제에 대한 합의한 내용을 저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그때 당시에 너무 정말 당혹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정말 굉장히 당혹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는 무효로 하겠다고 다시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합원들한테 돌아왔고 조합원들은 그 소식을 듣고 울고 불고 정말 말도 못하는 그런 그 자괴감과 또 배신감과 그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오늘까지 그 과정을 수습하고 조합원들을 설득시키고 다시 만들어 가자고 하면서 지금 현재 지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교섭 상황을 잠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2016년 10일 날 교섭을 하는 중에 전 지부장이 김옥이 이사하고 밀실로 가서 둘이 야합을 해서 성과연봉제를 합의를 한 겁니다. 그리고 교섭은 진행되고 있었고 교섭 진행 가운데서 임단협은 지금 합의를 하고 그 다음에 성과연봉제는 추후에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녹취록에 지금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다 거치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교섭을 끝냈습니다. 조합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성과연봉제는 나중에 합의하면 교섭을 다시 하면 되겠다 이런 희망으로 조합원들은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섭을 끝나고 그 이후에 이제 사건이 이제 일어난 거를 알게 되었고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은 무려 2개월이 지났습니다. 결국은 둘이 사측과 노측이 교섭을 하고 그 문구를 2개월 동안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알고 저희는 성과연봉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간호사로서 환자 옆에 늘 있었습니다. 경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병원에서는. 특히 간호사 간에는 치열한 경쟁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성과연봉제가 너무나 부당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가의 적폐이기도 하지만 우리 보훈병원의 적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합원 순회를 다니면서 또 이제 선거 유세를 하면서 저는 성과연봉제 반드시 지켜낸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그 성과연봉제를 지켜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제가 좀 말씀드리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밀실 야합한 보훈병원 성과연봉제 폐기하고 불법 부당한 밀실합의 공모한 김옥이 이사장 보훈인사 철회하라. 공공의료 파괴, 국민 건강권 위협하는 보훈병원 성과연봉제 밀실합의 무효, 체결권 위임 없는 불법 부당한 성과연봉제 밀실야합 무효, 밀실 공모, 부도덕한 합의 자행한 김옥이 이사장은 공공기관장 자격이 없다. 파렴치한 밀실합의 대가성 보훈인사로 연임된 김옥이 이사장 즉각 퇴진. 성과연봉제는 박근혜 최순실 재벌게이트 국정농단의 산물로 박근혜 정권이 노동개혁을 강행하기 위해 공공부문에서부터 인센티브와 예산을 무기로 강행해오고 있다. 보건의료노조는 환자 안전을 해치고 공공의료를 파괴하며 병원의 돈벌이 경쟁을 부추기게 될 공공병원 성과연봉제 도입을 강력히 반대하고 막아왔다. 지난해 11월 10일 보훈병원 지부는 파업을 앞둔 전야제에서 보훈공단과 밤샘 교섭을 통해 성과연봉제를 제외한 내용으로 임단협 교섭을 타결했다. 그러나 두 달이 지난 2017년 1월에 들어서야 보훈공단 김옥이 이사장과 김석원 전 지부장이 같은 날 성과연봉제 밀실 합의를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2개월 동안 그 사실을 숨겨왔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 밀실 합의는 김석원 전 보훈병원 지부장이 체결권자인 보건의료노조 위원장의 위임도 없이 독단적으로 김옥이 이사장과 공모하여 밀실 야합한 범법행위이다. 또한 보훈병원 직원과 조합원의 임금과 고용을 밀실에서 공모, 거래하고서 2개월 동안 숨기면서 조합원과 직원을 기만한 행위이다. 이러한 불법 부당한 보훈병원 성과연봉제 밀실합의는 무효이다. 김옥이 보훈공단 이사장은 국가유공자에게 의료를 제공하는 공공의료기관인 보훈병원에 실적을 강요하는 성과연봉제를 도입하기 위해 전 보훈병원 지부장을 협박, 회유, 공모하고 밀실 합의까지 강행했다. 또한 김옥이 이사장은 메르스 사태로 인한 실적 부진과 목표 달성을 위해 보훈병원을 이용하는 국가유공자를 상대로 돈벌이를 하라고 강요했다. 이렇듯 공공의료에 대한 철학 부재와 부도덕한 밀실합의를 자행한 김옥이 이사장은 이미 공공기관장으로서 자격을 상실했다. 2015년 취임 때부터 친박 낙하산 인사라는 의혹이 짙었던 김옥이 이사장은 2년간의 임기 종료 후 지난해 11월 22일 별다른 절차 없이 연임이 결정됐다.
전 보훈병원 지부장과 공모하여 성과연봉제 밀실합의서를 받아낸 결과가 보훈인사로 이어졌음이 자명하다. 지난해 11월 10일 성과연봉제 밀실합의가 이루어진 직후인 11월 22일 이사장 연임 발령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 그 대가성이 뚜렷이 드러난다. 보훈병원 성과연봉제 밀실야합 내용은 전면 폐기되어야 하고 노사관계 파괴 행위이자 공공성 파괴 행위인 보훈병원 성과연봉제 밀실야합의 당사자인 김옥이 이사장은 책임지고 즉각 퇴진해야 한다. 무엇보다 박근혜 노동탄압 정책을 앞장서 수행한 것에 따른 김옥이 이사장에 대한 보훈인사는 반드시 철회되어야 한다. 2017년 2월 15일 정재호 국회의원 전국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뭐 구호 한번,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저 부위원장님 하세요.
제가 할까요? 예. 퇴진을 촉구하는 구호 하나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돈보다 생명이다. 성과연봉제 폐기하라. 돈보다 생명이다. 성과연봉제 폐기하라. 성과연봉제 폐기하라. 투쟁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밀실합의 자행한 김옥이 사장 퇴진하라. 밀실합의 자행한 김옥이 사장 퇴진하라. 김옥이 사장 퇴진하라. 투쟁.
예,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보훈병원 보건산업의료노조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언론계의 성과연봉제가 적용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건 이름만 예쁘지 안을 들여다보면 다 죽이는 정책입니다. 약자의 팔 비틀어서 성과를 내는 수단밖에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